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하시고 완료하셨다면 referral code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KYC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셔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시고요. Verify Now 눌러주시면 되겠고, 버튼을 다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 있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화면이 나오면 상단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업비트라는 거래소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네트워크가 트론과 이더리움인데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더 저렴한 TRC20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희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코인 거래소 사용하실 분들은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셨다면 좌측 상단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 코인명 심벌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바이비트로 입금하실 원하는 수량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상단 검색창에 테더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바이비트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요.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가서 좌측 상단의 내역으로 들어가 보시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가끔 네트워크 지원으로 인해서 소요 시간이 길어지는 때가 있는데 그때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확인을 해볼 텐데 우측 상단에 SN 눌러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다시 한번 SN 눌러주시고 테더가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테더가 트레이딩 계좌에 있으면 거래가 가능해지는데 펀딩 계좌에 있는 경우도 있어서 트레이딩 계좌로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퓨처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 세팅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All 버튼 클릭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베팅하는 공매수와 반대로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해지는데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도 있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방식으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되는데요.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를 하는데요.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10배로 설정해서 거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100%의 수익을, 숏 포지션은 100%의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혹은 리스크를 감소하실 수 있는 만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를 하는데 저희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진행하게 되면 이 가격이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로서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인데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눌러서 손절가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차트에서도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이 네모 박스를 눌러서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서 가격을 조정하실 수도 있고 우측에 있는 X 모양 눌러서 없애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y 밑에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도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툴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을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들어와 주셨다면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 이력이나 아래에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카피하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Advanced Copy Mode로 바꿔주시게 되면 추가적인 설정이 가능해지게 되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 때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는 것이고요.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좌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Fixed leverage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 부분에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면서 포지션에 진입하실 때 투자할 금액의 최대치를 적어서 리스크를 관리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스탑 로스 손절가 비율과 take profit 익절가 비율 등 설정하시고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왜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매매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